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온유하신 성품을 닮게 하시고 어느 순간이라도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것을 배워서 사랑이 충만하게 하시고 내게 베풀어 주신 그 많은 은혜를 세상에 소금으로 빛으로 나누게 하소서. 부족한 저의 일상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못다한 미션들을 아름답고 성실하게 그리고 열심을 다해 주께 하듯 사랑으로 행하여 좋은 열매를 거두어 기쁨이 더욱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